안녕하세요. NIR 연구소의 니르 이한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상화폐를 살펴볼 건데요. 여기 나와 있는 일곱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삼, 이더리움, 리플이 삼 대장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메이드랑 연결된 위믹스도 어, 최근에 한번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벤트 끝나고 나면 떨어질 것 같았는데 역시나 떨어진 가격으로 와 있네요. 그 다음에 클레이튼은 엔에프티랑 연결되는 화폐입니다. 그래서 엔에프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클레이튼도 하나의 편입을 시켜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도지코인은 아시다시피 테슬라랑 연결되고요. 폴리곤도 관심 있는 종목인데 지금 한번 차트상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가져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전체를 다 추천했다기보다는 이 종목들이 지금 조정이고요. 어떻게 보면 긴 기간 동안의 조정이죠. 어, 십일월 이후 여기 고점 찍고 난 다음에 십이월, 일월 지금 한 이, 삼 개월 됐죠. 그러면 삼 개월 채 됐을 때가 저는 괜찮게 보고 있는 거고요. 길어지면 한 일, 이 개월 정도 더 가고 난 다음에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원천적인 이유를 생각해야 되죠. 원천적인 이유는 여기 나오는 어, 금리입니다. 금리. 여기 미국채 금리가 상승을 함으로써 우리 시장에 다 충격을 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빗썸에 나와 있는 저걸 이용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급락으로 다행히 내려왔지만 그래도 시장의 충격은 여기 가운데 선에 있다가 이렇게 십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에서 한 틱 정도가 올라와 있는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거의 뭐 일월에 미국이 금리 인상이 된다 그 표현이랑 동일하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거와 더불어서 지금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는 러시아에서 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고 나라 자체에서 퇴출하겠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잘 보시면 중국에서도 동일하게 가상화폐를 퇴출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재밌는 거는 그 이후에 금리 인하를 하고 있죠. 금리 인상기에 금리 인하를 하면 화폐 가치가 완전 이상해지거든요. 어, 제일 예로 터키를 예를 들면 터키는 화폐 가치가 거의 열 배로 뛰면서 그 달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무조건 이득인 상태로 되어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사실상 디폴트지만 디폴트를 선언하지 않는 그런 상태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 러시아도 어, 중국과 터키 사태를 다 보고 난 결과는 중국처럼 해야 되는구나 생각했기 때문에 이거를 셧다운 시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정도 생각하시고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정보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리, 어, 비트코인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부터 전체 화면으로 보시면요. 저는 일목균형표하고 볼린저 밴드로 봅니다. 볼린저 밴드에서 최근에도 괜찮게 본 거는 여기 하단이, 하단을 찍고 이제 올라가서 여기서 치고 올라갈 것 같았는데 반대로 터졌습니다. 이번에 러시아 사태는 악재가 많거든요. 그 악재 때문에 주가가 막 떨어졌었고요. 이런 주가가 하락됐을 때는 그때 왜 떨어졌냐면 중국 사태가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목균형표를 돌파하고 내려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그림 모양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돌파하면 여기 위에 있는 만큼 떨어져야 돼요. 이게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러시아에서 한 번 더 떨어뜨린 거 말아버린 거죠. 그래서 여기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어, 비트코인 기준에서는 저는 여기가 원래 이제 그 위험 자산의 특성은 어, 가상화폐만 독특했는데요. 예전에 가상화폐 초창기에는 가상화폐 가치가 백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예전에 초창기에는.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위험이, 그러니까 요런 구간일 때 칠십오 퍼센트씩 막 떨어졌었어요. 옛날에 상장되기 전에. 근데 지금은 여기 고점 대비 얼마 정도 떨어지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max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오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게 어, 기본적인 룰처럼 작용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상 떨어지기가 힘들고요. 왜냐하면 시장의 가상화폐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생각, 중장기로 생각했을 때 조-, 긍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이 동시에 부딪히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성장이 되는 건데, 이렇게 상승할 때는 herding이 된다고 얘기를 하죠. 가상화폐 시장이 다시 또 좋아지니까 요때쯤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쪽 구간에서는 말씀드리기를 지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조심합시다. 여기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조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는 했었지만 두 번의 하락 이후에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게 쌍바닥 역할을 하면서 다시 쭉 내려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중국이 탈출한 악재가 같이 겹쳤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가 되고 있었던 거고요. 이제 그게 이제 그 개간을 떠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될 거냐, 그 구간입니다. 어, 러시아가 정책을 펼친다면 단기 하락을 더 할 거고요. 그럼 여기까지 다시 올 거예요. 다시 오지만 결국에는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가 됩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어떤 존재냐면요. 가상화폐 세계에서 어, 자금을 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치가 떨어지면 모든 가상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블록체인이라든지 엔에프티라든지 피투이 시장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지 않고 경쟁적으로 경쟁력이 있기 위해서는 지금 가격에서 방어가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더 떨어져도 지금 사백칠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사백칠십만 원에서 더 떨어져도 한 사백만 원대에서 방어가 되지 않을까. 더 떨어지면 더 좋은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 매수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존버인 상태로 돼야 되는데요.
어, 풀 매수가 아니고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지금 구간에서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는 게 낫습니다. 어, 저는 십분할 매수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냥 지금 오늘 십분의 일 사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 기다렸다 또 십분의 일 사고요. 그렇게 대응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앞쪽으로 가서 볼게요. 앞쪽으로 가서 보시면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십분할 매수를 했다면 여러분의 평단가는 한 이쯤 돼요. 이쯤 되면은 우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우 올라갈 때 여기도 팔아도 되고 여기 왔을 때 다시 팔아도 되지만 실제적으로 다음에 상승기에는 지금 여기고 지금 이쯤 온 거거든요. 이쯤. 지금 하나가 여기 이제 얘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반대 방향은 한 이쯤, 여기에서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기준으로 해서 딱 정반, 그러니까 대칭 모양을 딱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긴 기간 동안 바닥 다지고 쭉 돌파해버리죠. 그러면 여기도 동일한 거죠. 지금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요 구간까지는 가야 되는 거예요. 요 구간까지는 이 안에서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놀 겁니다. 놀고 난 다음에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추가 악재가 내려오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십분할을 하셔도 충분히 매주 한, 매주 그 덩치 한 개씩을 사신다고 하면 여기까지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거의. 이게 삼월 넘어가겠죠. 삼월 넘어가서 그렇게 대응을 하신다면 중장기적으로도 크게 무리 없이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중장기 투자로 대응을 하다 보니까 가상화폐를 중장기 투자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모든 자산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가격을 정확하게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보겠습니다. 이제는 숏하게 빠르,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은 이제 이거보다 더 급락을 했죠. 그러니까 이 구름대를 봤을 때 여기가 가운데라도 완전 대칭인 상태까지 왔고요. 지금 여기가 이 구간의 지지입니다. 여기를 돌파해버리면 비트코인처럼 같이 내려갈 거고요. 여기 지지를 받는다면 여기서 바닥을 그릴 겁니다. 이제 이렇게 넘겨서 이제 보시면 이 정도의 기간입니다. 비트코인보다 기간이 조금 더 짧아서 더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저는 여기 이 구간에서 이제 바닥은 다 찌었기 때문에 올라갈 줄 알았는데 러시아 사건이 이제 상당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도 러시아계죠. 그러니까 러시아 쪽에서 이런 걸 만들어내는 강력한, 그러니까 지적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규제가 된다는 게 좀, 좀 아이러니컬합니다. 근데 이거는 정부 재정이랑 이 가상화폐는 전혀 다르고, 실제로 어, 가상화폐를 여러분한테 추천해드린 이유도 터키라는 국가가 그렇게 약한 국가는 아니었지만 저렇게 화폐의 가치가 바보가 됐죠. 한 십분의 일 토막 났으니까, 뭐 최소 절반 이상 떨어졌으니까 가상화폐랑 비슷한 거죠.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가상화폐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자산의 어, 가치가 터키의 지금 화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가상화폐의 생존 가능성이 훨씬 더 좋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중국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결국에는 중국 가치가 그렇게 좋다라고 생각 안 하신 분들은 가상화폐로 투자도 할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삼백만 원까지만 딱 보세요. 삼백만 원까지 들어, 삼백만 원까지 떨어지거나 요거, 요 구간에서 안 깨질 것 같거든요. 삼백삼십만 원, 삼백사십만 원. 깨지면은 이제 진짜 이백오십만 원 요게 언저리까지 간다는 건데, 이거는 거의 뭐 빠개진 거고 심리적 투매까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괜찮게 보고 있고요. 이제 우리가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될 거는 이제 가상화폐가 상장이 되어 있으면 상장되어 있는 거는 숏도 가능하다는 거, 그런 부분. 물론 그 전부터 가상화폐는 숏이, 숏 매도가 가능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더리움이고요. 그 다음에 리플입니다. 리플이 제일 안타까운 화폐긴 합니다. 이게 코로나와 직결되죠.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한전과 관련된 블록체인 화폐고요. 법적 소송도 들어가다 보니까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상승한 만큼 따라서 올라가지 못해서 전고점을 못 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실제로 덜 떨어진 거 맞아요. 덜 떨어질 것 같았는데 조금 더 급락이 발생을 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일목균형표 상에서도 요 정도의 갭이고 이 정도의 갭이라고 하면 이더리움과 비슷한 갭이고요. 그리고 하락폭도 추가 하락폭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코로나가 끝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월에 법적 그 소송이 완전 종결되고 나면 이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와서 얘는 생각 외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시장 전체가 힘들어지더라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서 어, 긍정적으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도 비트코인도 리도, 리, 리플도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그 자체라는 거, 그리고 여기 있는 리플의 위치도 뭐 여기 정도까지 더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 정도까지 더 떨어지면 한 백 원 정도, 백오십 원 정도 더 떨어지는 건데 백, 백 원, 이백 원 정도 더 떨어지는 건데요. 그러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더 될 수 있지만 올라가는 폭은 요거를 돌파할 것 같아요. 다음에 올라가면. 음, 그러면 해볼 만한 베팅이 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를 십분의 일 토막으로 십분의 일로 나눠가지고 백만 원이면 십만 원씩 나눠서 들어가시든지 뭐 이백만 원이면 이십만 원씩 나눠서 들어가든지 그렇게 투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산 대비했을 때 한 십분의 일 정도만 여기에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빠르게 볼게요. 위믹스 보겠습니다. 위믹스는 최근에 급등이 한번 나왔어요. 이 급등이 한번 나왔었는데 이게 한 방에 쑥 갔죠. 그러니까 이 급등이 뭐냐면 위믹스가 다른 어떤 시장에 상장되면서 이제 거래가 일어났거든요. 그 거래에 따라서 상승이 일어났고 그때 경고를 해드리기를 이 이벤트 끝나면 위험합니다. 이 이벤트 할 때마다 위믹스를 더 뿌린다고 했거든요. 어, 트레이딩을 많이 한 사람한테 많이 준다 이 말이랑 비슷한 거였는데 그거는 한마디로 이렇게 거래량을 증대시키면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하나의 행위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 떨어질 수 있고 위믹스 수량이 늘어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안 좋아지는 거죠.
한동안은 트레이딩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지금은 요 박스권 안에서 지낼 것 같습니다. 근데 위메이드에서 진짜 재밌는 게임이 나오고 이 위믹스랑 연결이 된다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는 있겠죠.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면서 위메이드에서 발매되는 게임들 그거를 어, 추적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급등하면서 위, 위메이드 주가가 상승했잖아요. 이거는 피투알이랑 연결되는 거고요. 어, 지금은 이제 초기예요. 이렇게 상승한 거. 그러니까 이 초기 시장에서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고 이게 시장에서 얼마나 각광받는지를 우리가 계속 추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메이드 주가랑 연결해서 보아, 봐야 되고요. 게임 관련주들도 이런 자체 코인이나 어, 피투알에 관련된 그 플랫폼을 만드는지 아닌지도 유심히 보시고요. 그 플랫폼이 히트를 치게 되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향후 코로나가 끝나게 되면 한동안은 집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보다 휴대폰으로 게임하는 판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클레이튼입니다. 엔에프티랑 연결되는 건데요. 엔에프티랑 연결되다 보니까 보세요. 주가 많이 안 빠졌죠. 올라가다가 내려왔어요. 클레이튼은 지금 엔에프티가 계속 발매가 되는데 다 팔리고 있어요. 시장에서 재미있게도. 어, 그리고 이게 그 변동폭도 제일 안정한 하나죠. 그래서 엔에프티, 엔에프티 계속 말씀드린 겁니다. 엔에프티는 급락도 급등도 없고 오히려 지금 이거는 거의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진짜 잘 놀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면서 매집을 해놨다가 슈팅을 주면 그때 일부를 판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엔에프티 쪽에서 대작이나 그림 작품들이 이제 몇억, 몇십억에 팔린 경우에 클레이튼으로 팔고 사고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방어가 되고 있는 거죠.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거래를 하면 할수록 가상화폐의 가치는 높아지고 있다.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가상화폐가 좀 더 많이 거래가 될 화폐들이 무엇인지 그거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폴리곤, 폴리곤 차트만 보겠습니다. 얘에 대해서는 그냥 제가 그냥 보, 그러니까 관심이 갔었거든요. 이것도 최근에 신생된 화폐고 상승이 나왔지만 그렇게 급등은 아니고요. 급등과 급락도 아닌 상태고 어, 뭐 썩 나쁘지 않는 정도의 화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고 볼린저 밴드 하단이죠. 그러니까 그 전에 있던 기존의 하단과 비슷한 위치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투자를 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천이백오십칠 원 정도까지, 지금 이천이백오십칠 원이죠. 이천오백오십칠 원이고 여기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칠 원이고 그게 여기랑 여기랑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로 하락을 하더라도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겠네요. 천구백 원까지 하락할 수 있을 것 같고, 상승을 할 수 있으면 전고점을 돌파하러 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도지코인, 테스, 문제 테슬라의 도지코인이고 이거랑 연결해서 이제 어, 도지코인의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온 거죠. 어, 이거는 진짜 테슬라가 아니었다면 존재하지도 않았을 화폐 같아요. 근데 이게 테슬라의 역할로 이만큼 올랐고 실제로는 거의 천 원을 육박했었잖아요. 한데 이런 부분들도 있고 지금 볼린저 밴드 완전 닿진 않, 바닥에 닿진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 이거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어, 가상화폐는 간략하게 기술적으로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제 의견이랑 앞으로 향후 성장할 수 있는 가상화폐들 몇 개만 좀 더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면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추천해 드리고요. 나중에 혹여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잖아요. 큰 떼돈을 벌겠다고 여기서는 이제 하는 시장이 거의 넘어갔어요. 가장 큰 요인이 이제 가상화폐가 어, 큰 수익을 줬다는 거 사람들 인식 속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게 되면 거기서 다른 시세 차이 그리고 초과 수익률을 내기가 힘들어진다는 게 원래 투자 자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